네, 내맘대로 킹받는 리뷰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헤이즐넛 초코 웨이퍼입니다. 노브랜드 겁니다. 제 노브랜드는 가성비는 좋은데 가성비 대비 맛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잘 안 사먹는데 이건 또 궁금해서 사봤어요. 백 그램당 오백팔십 칼로리면 꽤, 꽤나 높은 편이네요. 오. 그럼 먹어, 먹어볼게요. 아, 낱개 포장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맛은 있네요. 그 외에 페레로 로쉐 알죠? 페레로 로쉐, 로쉐 안에 있는 그 초콜릿 맛 그맛 납니다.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안에 내용물이. 음, 딱 페레로 로쉐 맛이 그맛 나고, 아쉬운 건 이 겉에 과자가 생각보다 안 바삭해요. 뭐 에어프라이기 같은 거 있으신 분들 한번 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또 사 먹을 맛입니다. 이상입니다.